아니 여기 오다가 들어보니 여기 노래 나오길래 그 사랑하기 때문에 나오는데 네, 네.
어. 어. 유재하 사랑하기 때문에. 어.
가사가 딱 맞더라고요.
어 그래?
다시 돌아온 그대 위에 내 모든 것 드릴게요.
어, 어. 어.
오빠 오빠.
저 위에서 어, 내려.
아니 대체 어디 가는데?
아 저거만 빨리 따라와봐. 승 오빠 앞에서 좀 냉정해지더라고.
음, 되도록이면 이렇게 떨어뜨리고 싶은 그런 게 생기는 것 같은데.
근데 나도 그럴 여유가 없어.
그렇지, 그렇지.
사실 그 말도 사랑할 여유가 없고, 없고 나를 위해서 이 사람을 내 빚을 갚아야 돼.
없고. 음. 녹화할 때 차화연 선배 사실은 그게 굉장히 위악스러운데 굉장히 진실해 보였거든.
어.
그, 어, 그거의 본질에 확 들어가면 그런 것들이 진실해 보이거든. 사람들은 다 알거든. 도라가 희성이 사랑하고 있다는 걸 너무 잘 알고 있거든.
내일 되면 다시 다시 해요? 그럼 또 다시 사라져요?
웃지 말고.
고감독 뭐 이거 칸 갈 거야?
자, 다시 갑시다.
제동아 나 물.
나 잘 보여야 될 것 같아.
제동이 계속 나오면 좋겠다.
시골 처녀가 시골 처녀 같지 않고 이상해서 정체를 의심하고 진실을 추적하는 이야기.
아 깜짝아. 아, 깜짝아.
안녕하십니까.
비비를
<laughs> 옛날부터 비비 매니저 하고 싶었어. 잠깐만요. <laughs> 아니다. 다시 할게요. 다시 할게요. 다시 할게요. 제발.
도라보다 비비였다.
전 돌아. 돌아서지 않아요, 저는.
아까 제동이가 도라보다 비비 매니저 하고 싶었다.
너는 아직 그걸 잘 몰라. 세상을 잘 모르는 것 같아.
비비 어디? 비비다. 비비야.
오, 그 마음 잘 알겠고 앞으로 쭉 하렴. <laughs> 그래도 제동 오빠랑은 좀 친해서 좋습니다.
그냥 아주 가면 쉬쉬.
어, 큰일 났다 얘.
자, 김반장 가자.
가요. 자, 자, 골라보세요.
감사합니다. 웃으면서 깔끔 웃으면은 본다.
아까.
자, 우리 앞에 잠깐.
수고하셨습니다.
열, 열심히 했어요.
충청도 사람들 다 뭐 바쁜 거구만 이제 그냥.
충청도, 아이 뭐 충청도 사람들이 다 아니라고 하겠지만은 그냥 뭐 드라마적 허용으로다가 그냥 봐주는
<laughs> 드라마적 허용이라니 그냥 살다 왔구만. 뭔 소리여 그냥 지금 바로 올라왔구만.
아 그래요?
배 타고 옮겨?
지는 김지영이라고 해요. <laughs> 아이 뭐 아니에요.
어, 자꾸 내려가려고 그래.
지는 뭐 그거를 그 댕댕이들 데리고 이자 쪽자 걸어다닌 거밖에 없는디. 뭐예요? 거기 있으면 안 돼요. 약간 뭐 이런 거라고 생각했는데. 음. 이거 물어요?
안 물어요.
엄마 이빨 떼기 처음 보는데?
물긴 누나가 물지요. 탕탕이로.
너는 올드보이유.
어.
올드보이. 머리도 비슷해. 아니, 두 개 같이 입기 아까우니까. 알아서 하슈.
기다려봐봐. 난 지금 말 못해.
아따 씩씩하다. 잘한다.
기다려봐봐요. 제 위치를 좀 할게요. 장사해요.
아이 그
아이, 아이 뭐 낙지 처음 봐요. 뭘 그렇게 놀란대요. <laughs>
우리 도라 이렇게 깜깜한 건 무서워했는데 잘 지내고 있는 거지?
여기서 뭐 한대요? 계속 거기 있다가 할 일 있으면 떼쓰시면 하면 되는데.
저, 저게 왜 이렇게 빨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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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어, 안경.
와, 진짜 그러니까.
안경이 내려와요.
재밌었겠는데? 필승이 뽀글이었을 때 만났으니까.
그치?
응.
뽀글이가 얼마나 진짜.
그런가?
우리 드라마는 뽀글이, 제목에 뽀글이가 들어갔었어요. 어머, 오빠 너무 무섭다. 위에서부터 올릴 걸 그랬어.
지금 누구한테 오빠라고 하는 거예요?
아유, 필승이 오빠 아니에요?
예?
<laughs> 감독님.
지영씨.
우리 사랑은 방울방울. 사랑은 방울방울. <laughs> 하트 해줘, 하트. 됐어. 됐쥬?
건재슈?
가.
어? 이거 뭐야? 이거 버스. 이상해. 나 지금 버스라고 하지 않았어? 개콘 열심히 보고 있어. <laughs> 왜, 왜 촬영장에서 우린 이러고 있는 거야? 뭐, 무슨 드라마를 찍는 거야? 아, 미스테리 멜로였지? 아.